안녕하세요, 로키오빠입니다. 지금 대구 광역시고요. 집에서 아카데미로 출근하는 길입니다. 뭐 출근길 브이로그라고 하긴 그렇고 아카데미 가는 길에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찍어 보려고 합니다.
이후 영업소를
이제 지금부터 약 5시간에 걸쳐서 대구에서 아카데미 가는 여정이 시작됩니다. 저야 원래 매주 왔다 갔다 하는 게 이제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뭐 장거리를 가든 짧은 거리를 가든 많이 익숙해진 편인데요. 러시아워 시간이 되면 이제 차가 가다서다 가다서다 하니까 이제 그것 때문에 로키가 많이 힘들어하는 부분이 있어서 그것도 교육할 겸 지금 일부러 고속도로 좀 다른 원래 다니던 길하고 다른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에는 3시간 40분 정도 뜨는데 실제로 강아지 태우고 다녀보면 5시간 플러스 알파가 되는 경우가 정상적인 겁니다. 오늘 로키가 계속 설사를 해가지고 이번 주 아카데미에서 대구 내려올 때부터 좀 변 상태가 좋지가 않았는데 이틀 동안 장약을 지금 투약하고 주사기로 먹이고 있는데도 좀 컨디션이 안 좋아서 올라가는 길이 조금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괜찮아 로키야. 금방 갈 거야. 지금 노을이 지고 있는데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 어이구 이뻐 우리 딸. 장약을 먹고 회복되다가 또 낮에 또 변이 안 좋아져 가지고 지금 신경이 쓰이는데 내일 수업이 있는 관계로 어쩔 수 없이 지금 아카데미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카데미 성수기도 끝났고 다음 주 환호경 축제까지 시간이 조금 있어가지고 조금 쉬다가 올라가려고 했는데 또 올라가야 업무 처리할 것도 또 좀 있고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지금 아카데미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경상도권에서 오시는 분들은 사실 아카데미 오시는 게 크게 부담스럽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중앙고속도로가 워낙 잘 돼 있기도 하고 그냥 직진만 하면 해결이 되는 부분이니까. 물론 마지막에 홍천에서 인제까지 지루한 국도가 한 80km 남긴 했지만 뭐 음악 들으면서 애랑 중간중간에 공원에 들려가면서 오시다 보면 그렇게 힘들거나 먼 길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이 이제 아카데미에 제가 이사를 한다 그러죠. 제 짐을 아카데미에 푼 지 딱 1년 되는 날입니다. 작년 9월 1일에 아카데미에 짐을 풀었는데 1년 동안 진짜 많은 일들이 있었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는데 1년 동안 한 일은 많은데 딱히 성과가 많지 않은 것 같아 가지고 개인적으로는 1년 동안 고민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원래 계획했던 일보다 제대로 되지 않는 게 사람 인생이긴 한데, 그리고 영상 제작하면서 마주쳐야 되는 벽들, 그리고 사람을 상대하면서 선의로 행하는 행동이나 상담에서 대화해야 되는 대화법에서 어디까지 해야 될지도 참 고민이 많은 한 해였고요. 물론 한 해 한 해 가다 보면 제가 상담하는 스킬도 높아질 거고, 그리고 소장님도 교육하는 와중에서도 우리도 배우는 게 있기 때문에 아마 아카데미 퀄리티는 계속 올라갈 겁니다. 교육에 대한 퀄리티, 그리고 교육 과정에 대한 준비들, 그리고 교육하면서 느끼는 것들이 많으면 많아질수록 교육하는 과정에 대한 깊이는 더 늘어갈 텐데, 사실 보호자들 상대하는 것들에서 느끼는 벽 같은 것들이 일부 있기도 합니다. 이제 아이를 기본적으로 좋아한다고 말은 하지만 개는 개고 사람은 사람이고 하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카데미 오시는 경우도 있고, 도저히 손 쓸 수 없는 상황들, 그리고 보호자가 애를 책임지고 싶어 하는데도 이미 이제 신체적으로 한계에 다다라서 너무 늦게 온 아이들도 있고, 기본적으로는 다 보호자들이 문제다 보니 아이를 책임지려고 하는 마음이 없을 때 참 답답한 부분이 많아요. 개는 개인데 굳이 내가 개 키우는데 이 정도까지의 비용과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 옳은 일인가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개를 존중하지 않으신 분들이 가끔 아카데미 오는 경우가 있어요. 저한테 주어진 시간은 2박 3일 기본교육을 하면서 2박 3일 뿐이고, 그 안에서 보호자를 설득시키고 바꿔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한계에 부딪힐 때 스트레스를 저 역시 많이 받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해 동안 굉장히 보람이 있었던 부분은 보호자들 중에 교육받고 정말 많이 바뀌신 분들도 계시고, 아이하고 관계가 많이 회복되고, 그리고 오히려 저보다도 아이랑 관계가 더 좋아지시는 분들을 보는 거는 굉장히 큰 보람입니다. 최근에도 마당에서 가족이 동의를 안 해서 마당에서 아이를 키우시다가 주 양육자 분이 계실 때만 아이를 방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지내시고 했던 분이 계셨는데, 교육받으신 지 한 6개월 정도 지났는데 며칠 전에 아침 일찍 전화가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전화를 받아보니까 너무 이렇게 흥분이 되셔가지고 저한테 집에 이제 가족분이 이제 아이를 안으로 집어 넣었다, 이제 거실로 아이를 밤에 천둥치고 이렇게 번개치고 하니까 걱정이 되셨는지 아이를 집으로 들였다 하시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도 보호자분이 너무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격양된 목소리 있죠. 너무 이렇게 막 대학 합격한 것처럼, 공무원 시험 합격했을 때처럼 너무 들뜬 기분으로 저한테 전화를 주시는 걸 제가 통화를 했었는데, 저도 감정적으로는 이렇게 반갑지만 그거를 애써 이렇게 누르면서 저까지 또 흥분하면 안 되니까요. 그래서 평정심을 찾으면서 축하드린다고, 진짜 이제 더 행복하게 반려생활 하실 수 있겠다라는 말씀 제가 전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런 사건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1년 동안. 슬프고 힘든 일도 있었지만 1년 동안 즐거운 일도 많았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연구소 아이들이 아파서 죽거나 노령견들이 감당 못할 정도로 컨디션이 안 좋아져 가지고 회복을 위해서 아카데미를 오는 경우도 어쩔 수 없이 제가 보조를 해야 되는 역할을 해야 되는 부분도 있었고, 유기견을 구조해 와서 연구소에서 지내다가 다시 아카데미로 돌아와서 제가 함께 케어하면서 살았던 애들도 있고, 그런 것들이 저에게는 많은 경험이 됐습니다. 아카데미에 아이를 데려오시는 분 대부분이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이 크신 분들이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제가 역으로 감동받는 부분도 많았고 배워야 될 부분도 많았습니다. 어린 강아지가 연구소로 와서 이제 교육을 받는 시간이 있었는데 약 3주 정도 아카데미에서 시간을 보냈는데 강아지하고 시간을 보내면서도 제가 정말 많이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 어떻게 하는 것이 올바른 양육인가에 대한 고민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강아지를 기르시는 분들은 기준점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매일 밤마다 이제 내일 그 다음날 수업할 부분에서 메타 검증도 하고, 제가 알고 있는 사실이 올바른 사실인지 다시 검증하고, 제가 알고 있었다 하더라도 묻고 소장님한테 묻고, 그리고 제가 저를 객관화하는데 굉장히 큰 노력을 보내면서 이번 여름 정말 바쁘게 보냈어요. 그리고 이제 여름 성수기 펜션 장사를 해본 적 없는 사람이 손님을 상대하다 보니까 일반 손님 상대하는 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장사란 무엇인가 그런 고민도 좀 했고, 앞으로 아카데미가 좀 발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하지만, 이게 중년 남자들이 고민을 해봐야 얼마나 많은 고객들의 니즈를 수용하고 또 감동을 드릴 수 있고 감동을 주는 부분이 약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앞으로도 개선해야 나가야 되는 부분이지 않을까 싶어요. 시청자분들이나 일부 교육생들 중에서 나오는 크레임이 있다면 너무 강하게 표현한다, 왜 그렇게 말을 하냐, 너무 일방통행 아니냐, 뭐 이런 말씀도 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저의 1년은 그래요. 보호자들한테 부드럽고 젠틀하게 얘기하면 절대 바뀌지 않는다는 걸 너무 많이 느꼈습니다. 또 초반에 제가 교육할 때는 이런 교육도 없었지만 초반에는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이렇게 놀고 대화하고 웃고 노는 시간으로 보내봤는데, 그 시기에 교육받으셨던 분들이랑 좀 강하게 얘기했을 때 교육받으셨던 분들이랑 아이 행복지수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것을 제 경험적으로 뭐 얼마 되지 않는 통계지만 느끼고 있고요. 팩트를 때렸을 때 그 순간 기분 나쁠 수 있거나 아플 수는 있지만 그게 오히려 더 아이들의 행동을 바꾸고 보호자가 아이들에게 대하는 태도가 바뀌는 게 더 빠르다는 걸 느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그것에 대한 부분은 조금 더 경험이 쌓이면서 수정이 돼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이런 영상을 몇 번 찍긴 찍었는데 못 올렸어요. 이 방송용 아닌 것들이 너무 많고 떠들다 보니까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 말들을 너무 많이 해서 그랬었는데, 오늘은 잘 깎아가지고 <laughs> 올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조회수가 좀 나올 수 있도록 구독도 해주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셔야 영상 찍고 편집하고 만드는 시간이 즐거울 텐데, 조회수가 지금 뭐 1000다리 500다리
닥쳐 이 병신 새끼야.
이제 기름을 넣고 있습니다.
승인된 금액보다 적게
You're so beautiful girl. 그대 눈을 바라볼 때 내가 모르는 걸 이제 믿을 수가 있어요.
잘 기다리고 있죠. 아이고 이뻐 우리 딸.
You're so wonderful girl. 작은 손짓 하나야.
네, 지금부터는 해가 많이 어두워진 관계로 제가 이 차량이 어떻게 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한번 떠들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뭐 안 나오면 어쩔 수 없죠. 복불복이지 뭐. 그럼 또 다음에 찍으면 되는 거고. 지금 남은 거리는 315km. 이제 도착하면 제가 또 한번 떠들어 보겠습니다. 앞으로 300km 이상을 달려야 되기 때문에 천천히 한번 달려보고 도착하는 대로 얘기를 마저 해보겠습니다.
You're so beautiful girl. 그대 눈을 바라볼 때
저놈 고양이 때문에 담양 팔경휴게소인데요. 저놈 고양이 때문에 로키랑 난리 났어요. 아주머니들도 놀래서, 아, 사람 겁도 안 내, 차도 겁도 안 내고 이놈 자식들. 완전 새끼 고양이인데 차가 지금 바로 앞에까지 왔거든요. 이제 도망가네. <laughs> 쟤들 때문에 깜짝 놀랐어요. 고양이가 한 10마리가 넘게 있는데 로키가 그 덕분에 짜증이 엄청나게 나가지고, 로키가 흥분하니까 아주머니 두 분이 놀래가지고 로키를 차에 태우니까 자동차에 어떻게 개 매트가 있다고 저한테 뭐라 하시더라고요. 짜증이 납니다 지금 로키가. 이제 단양 팔경휴게소를 떠나서 다시 아카데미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You save me from the fall as we catch the sunrise. You're so beautiful girl. 그대 눈을 바라볼 때 내가 모르는
이제 원통 제이마트 앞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다 왔습니다. 5시간이 조금 넘어가는 중인데요. 지금 4시간 40분 정도 운전했고요. 이제 10km 남았습니다. 다 와간다는 얘기인데요. 원통 시내 지나고 나면 아카데미 도착하게 됩니다. 아유, 힘들어 죽겠습니다. 오늘 유독 먼 길을 온 것 같네요.
Superwoman, you took my heart. I'm in the city and I'm waiting for you. Everybody seems to know that I'm in love with you, baby. Superwoman, you took my heart. I'm in the city and I'm waiting for you. Everybody seems to know that I'm in love with you, girl. Superwoman, you took my heart. I'm in the city and I'm